빰빰 빠밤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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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밤.
<laughs>
나는 갯바위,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. <laughs> 앞을 보고 해야지. 거기만 봐.
준영이 배 있잖아.
응?
난 저기 걔도 찍어. 나는 갯바위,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파도. 내가 여기서 살면 맨날 나와서 캘 텐데.
웃기고 있네. 아이고 무슨 맨날 나오냐?
맨날 나와서 캘걸?
맨날 나오긴.
아, 조개 맨날 캐지.
하나 어쩌다 한번 나오겠지.
맨날 나오지.
아유.
내가 된장 넣고 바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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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이지.
그럼 사다가 끓여줘 그냥.
싫어.
왜?
짠짠짠.
어?
엄마 없어졌대. <laughs> 수영이가
자기가 인건비가 얼마짜린데, 어? 이걸 그러고 있어.
없어졌대잖아. 이야, 야야야야, 야야야야야야. 빰빰 빠빰빰빠밤빰 오진 비바람에 난난난난단
이제 율동 끝났어? 아이고 잘한다.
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. 나는
<laughs> 아이고 잘한다. 어?
<laughs> 차 오는 게 저기 바다 위에 떠오는 것 같아.
어? 어? 어. 준영이가 그랬겠다. 아유 술 먹이지 말아야지 이제. 어?
빰빰빰빰빰빰빠바밤. 짠짠짠 빰빰빰
준영이가 쳐다도 안 본다 지금. <laughs>
빰빠밤 빠바바바바바밤 빰빰빰빠밤 빠밤 빰빠바밤
네, 그만해 이제.
빰빰빰빰 빰빰빰.
됐어?
응, 당신 어디 갔어, 당신?
아, 수고했어. 누구?